네, 오늘 아침에 발표된 홍준표 후보의 페이스북 내용이 보도됐습니다. TK 민심은 바른정당 모든 사람은 용서하지만 유승민 후보만큼은 절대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TK 민심이 사실로 지금 신문 보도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게 취재한 사람들에 의하면은 유승민은 절대 이건 용서가 안 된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그런 민심이 쫙 깔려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홍준표 후보도 바른정당 사람들, 다른 사람들 다 들어와도 된다. 그러나 유승민만은 안 된다. 이렇게 공언을 했습니다. 이미 국민의사로 단일화가 되었는데 언론에서 단일화 운운하는 것은 우리의 힘을 빼라는 저의가 있지 않나 하는 의구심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국민의 뜻이 이제 홍준표 후보 쪽으로 다 기울어졌는데 뭐 자꾸 단일화 해라 단일화 해라 그러면 결국 우리 힘 빼는 거니까 더 이상 단일화 얘기는 하지 말아라. 이렇게 하고 있고, 또 조작 일삼는 여론조사보다 미국 대선을 정확히 맞췄던 구글 트렌드를 보라. 오늘 아침 기준으로 홍준표 제가 43, 문재인 31, 안철수 23. 이게 사실이면요. 구글의 이 트렌드는 구글의 이제 그 조회수를 말하거든요. 근데 홍준표가 43%, 문재인 31%, 안철수 23%. 구글의 조사를 많이 한다는 것은 이건 미국 거니까 좀 우리나라 건 차이가 있지만 하여튼 이것도 영향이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문재인이 1위였거든요. 어떤 때는 안철수가 위에 올라간 적이 가끔 있습니다. 그런데 계속 문재인이 1위였는데 이제는 홍준표가 43대 31이면요. 홍준표 쪽으로 이제 완전히 바람이 분다는 것이 증명이 되고 있는 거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승세로 돌아섰습니다. 강력한 안보정부, 서민정부를 세우겠습니다. 지금 안보 위기 때문에 이렇게 더하고, 또 홍준표 후보가 다른 후보들에 비해서 TV 토론을 볼 때도 탁월한 이제 리더십을 가지고 있고, 강력한 리더십을 가지고 있고, 또 실력도 대단하고, 이러니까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유권자 4분의 1이 아직 누구에게 투표를 하지 못할 그 마음을 정하지 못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특히 TK의 37.3%가 마음을 아직 정하지 못했다고 돼 있습니다. 대구 경북 사람들이 지금 안철수 하냐, 그 다음에 문재인 하냐, 홍준표 하냐, 아직 43%가 37%가 못 정했다고 하는데, 보나마나 그 TK는 대부분 홍준표로 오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홍준표 지지율이 그래자라도 가파르게 올라가는데 앞으로 더 가파르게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보면 틀림이 없겠습니다.